누구 뽑혔어? 그거 뭐야, 오디션 봤잖아. 저그 오디션. 안 뽑았어? 아, 아니 어제 전화가 왔어. 나한테. 여보세요? 그래, 두열이 저는 새벽에 전화 왔어. 그 한 몇 시? 4시? 6시? 아, 진짜 5시? 결정 안 됐어? 아, 그래서 여보세요? 예, 형님. 그래가지고 왜? 아, 안 돼 이랬어. 안 돼 이랬어. 나한테 막 카톡이 왔었어. 태규 형이 막 이게 막 회식 자리에서도 얘기하고. 그래가지고 안 돼. 그래가지고 네가 한번 왜 하는 거냐 그러니까 미안해서래. 그러면 나를 팔고 컷을 해라. 그랬는데 고집이 좀 약간 고집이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너 알아서 해봐. 내가 뽑아놓고 내가 싫으면 컷할게. 알겠습니다 하고 존나 웃으면서 와 뭐 이러면서 전화 끊는 거야. 그래가지고 일단 알았어. 근데 내가 그걸 왜 안 말렸냐면은 일단 내가 좀 사고도 칠 거면 치고 컨텐츠도 할 거면 뭐 주도해서 하라 그랬잖아. 좀 일기 때 많이. 근데 이게 두열이가 이제 그거를 하려고 하는데 미리 내가 컷하면은 시도조차 못하게 하고 컷을 해버리면은 얘가 좀 판단도 흐려지고 기가 죽을 것 같은 거야. 막아버렸으면은 다음에 아 또 아 이거 안 되겠지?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서 시도하기 냅뒀던 거야. 시도하기 냅두고 그 컨텐츠를 막으면 내가 안 됐었을 거야. 막았으면 나 진짜 내가 진짜 개새끼가 될 뻔했어. 판단이. 그래가지고 시도는 좋았고 만약에 매물이 없다. 그러면 안 뽑는 거지. 그리고 꼬였어. 내가 아리엘 뽑을지 몰랐다고 핑계를 대더라고. 근데 씨발놈이 방송을 지가 챙겨보고 있어요. 잠들었다고 못 본 게 뭐 어쩌라는 거야. 뭐 다시 보기를 아니 그거 알아서 컷하든가. 그래가지고 나 잘했어. 두열이가 그 오디션 준비한 건 잘한 것 같아. 나는 모든 시도는 좋아. 나는 오히려 칭찬해주고 싶어. 응. 난 칭찬해주고 싶어. 시도는 해봐야 돼. 그러면서 이제 다 해야지.
라이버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게 원래는
이번에는 무조건 다큐로 우승을 목표로 하는 건가요?
아니요. 우승 목표로 해야 되겠지만은 그치, 그때 되면 나 일단은 그 두열이 아까 씨 좀 전태규 한두열이랑 이렇게 디코 좀 하려고 했었었는데 간단히 밥 먹고 있어가지고 이거 저장해야 되겠다. 자, 일단은 일단 누구 이제 손님이 오니까 진짜 많이, 진짜 많이 적어놨다. 와. 아니, 학수는 오늘 개인 방송 한다 그러던데?
행운이 마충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두 교수 한 명은 무조건 뽑는다고 했음.
두 교수? 한 명은 무조건 뽑는다 했다고? 아, 지가 키워보겠대. 지가 존나 잘 키우겠대. 근데 아니, 아니야. 두열이가 뽑아도 돼. 인사권은 나는 인사권은 괜찮아. 뽑는 건 괜찮아. 대신 내가 이 룰이 있잖아. 그냥 내가 컷할 거야. 그거 인사권 안 주면은 맨날 일일이 물어봐야 되잖아. 약간 막, 아, 좀 뽑아도 될까요? 지 눈에 존나 괜찮아. 프로게이머 시선에. 예를 들어 내가 역캠 탐방 가는데 존나 괜찮아. 내 눈에. 내 느낌은 맞아. 근데 씨발 내가 어디다 허락받고 막 아프리카에 이 역캠이랑 합방해도 될까? 이거 안 되잖아.
NS 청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거 좀 싫잖아. 그러니까 내가 뽑게 하고 내가 봤을 때 별로면은 그냥 내가 컷할게.
형그 오디션 방송 본 거 맞아? 부천연합 같았다던데. NS 아스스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제발 말려줘 다 악성 매물이야.
뚜껑 까봐야 돼. 악성 매물인지 아닌지. 근데 한 명 정도 무조건 뽑겠다 했는데 쥐가 방송 시간을 얼마나 투자를 하는지 보자고. 그러면 우리도 아무 말 못하는 거야. 지 안 뽑아줘서 지가 방송 시간이 적어서 좀 오히려 보여줄 게 많이 없는 것보다는 지가 막 한 명 뽑아가지고 존나 열정이 생긴다면은 그거는 교환할 만하지.
이거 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맞잖아.
무조건 뽑는다고 한 건 아니야.
아, 그거는 교환할 만하지.
NS 호두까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일기 유스마이민 걸뽀 꼬북소이 보다가 맘에 들겠냐고 형들이 키읔 키읔 키읔.
그 뭔, 아니, 그거랑 완전 다르지. 이제 완전 달라요. 인식이 바뀌었어. 그지? 너희들도 이제 인식이 바뀌었지. 예전에는 막 얼굴만 보고 막 이제 보라만 했으니까 내가 얼굴만 보고 갔다면 이제 인식 바뀌었잖아. 6개월이면은 와, 진짜 많이 바뀌었지. 안 바뀌었어? 그래서 내가 영입 잘했잖아, 얘들아. 어?
NS 동바형님 별풍선 109개 감사합니다.
동바연이 100배 고맙습니다. 왈왈왈. 그래서 내가 잘했잖아, 영입. 어? 자, 추천이랑 즐겨찾기랑 팬가입들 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 공짜로 보는 이 지옥까지 새끼들아. 어? 팬가입 좀 해라.
좀 팬가입 좀 하고 봐라. 일단 8, 7시. 야, 야, 그만해, 그만해. 야, 이거 애드벌룬 이거 렉 걸리는 거 이거 언제 어떻게 막지? 응. 그만해. 아, 알았어. 이거 아, 진짜 렉 많이 걸리네 이거. 이거 아프리카 더 미쳤는데? 그만해봐 이제. 아, 이제 이거 말하면 안 되겠다 이거. 이거 말하면 안 되겠다. 와, 내 컴 문제야? 아, 나 컴퓨터 바꿀까? 아, 나 컴퓨터 바꿔야 되겠다. 맞아, 내 컴 문제네 이거. 이렇게 되면은. 지금 렉 걸려? 아, 지금 괜찮지? 원래 걸릴 것 같은데, 씨. 걸리는 것 같은데? 야, 이거 내가 이거 컴퓨터를 내가 바꿔야 되겠다 이거. XSplit을 꺼야 되는 현상이 나오는 거는 이거 내가 바꿔야 되겠다. 내 문제네. 잠깐만, 됐다, 됐다.
두정골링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풀렸다. 이거 내 문제네.
NS지옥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지옥 가기 싫으면 팬갑하십시오.
야, 널 들어와.
민금지님 별풍선 109개 감사합니다. 키키키키키키읒 영입 인정 키읔 테람 교수는 돈이 많아나요.
의자 가져와서 앉으라고. 너, 야, 니들은 뭐, 씨발.
하얀 하늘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존나 웃긴 게 뭐냐면은, <laughs> 얘들은 뭐 말하면, 너!
국수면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아디. 아. 옛날이어님 별풍선 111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상구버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러렉 걸릴 때 있긴 한데 어제는 아프리카 서버 마탱이 갔었음 콩키도 버벅거리던데.
아니, 말하면 안 되는 줄 알고. <clears throat> 아, 네, 안녕하세요.
말해도 돼.
사타사랑님 별.
네?
야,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지금 몇 시야? 너 아까 30분 몇 시지? 우리 너 카톡 봐봐.
핸드폰 저기 밖에 있어요.
가져와. 아, 너무 늦게 와가지고 이게. 아, 상당히 늦게 오네. <clears throat> 그녀가 아니야. 그 새끼. 새끼 왔습니다. 그 새끼가 새끼로 가야 돼, 새끼.
아, 근데 진짜 너무, 너무 멀어요.
어?
NS 동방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너무 멀어요.
커플티 2번 루.
아니, 커플티가 뭔 개소리야 지금. 이걸 왜 읽어 씨발.
아니, 뭐, 검정 레몬 까져 커플티를.
내가. 잠깐만. 아, 내가 웃겨서 웃은 거야. 야, 카톡 봐봐.
아, 네, 네, 네,
40대 신사님 별풍선 28개 감사합니다.
봐보라고.
네.
이쁘면 다 용서가 되지.
몇 시에 너 오라 그랬어?
3시 반.
3시 반에 오라 그랬어.
ANJFKRAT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멀면 더 찍어야지.
아니, 그때 출발,
핑계가 뭔.
아, 출발한다 해서 너 5시에 출발한다 하지 않았어?
네. 그것보다 일찍 출발했어요.
너 어디서 온지 말했어? 그거 말해도 돼?
네, 천안.
아, 천안이야?
네.
아, 존나 머네. 어? 근데 30분 만에 온다 그러지 않았어, 너가?
아, 그러니까 30분 만에 준비를 하고 빨리 출발을 하겠다. 이 말이죠.
아닌데? 내 카톡 내역 아닌데.
아니, 30분 안에 준비를 하겠다.
NS유튜브님 별풍선 1432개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30분 안에 준비를 하고 출발하겠다. 네.
아, 30분 안에. 아, 나 급하게 보니까 30분 만에 출발. 안을 만으로 봤네, 내가.
네네. 아, 그리고 오늘이 좀 휴일이랑 겹쳐가지고 차 좀 많았어요. 서울에서.
붕어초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지음양이어 vs 난순어.
자, 그러면은 아, 너 너무 늦었는데?
네.
아, 그러니까 어제 내가 오늘 하유미랑, 하유미래. 류아랑 맑음이랑 야온민지를 이렇게 내가 낮방으로 빼려고 했거든?
느낌이 좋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근데 어제 조올이, 그 다음에 8명이 이렇게 막 되니까
여기 진짜 있으면 도순이인데.
네네.
급하게, 아, 오늘은 좀 총장도 뭐 방송하고 뭐하고 뭐하고, 아, 내가 그냥 좀 너도 오늘 점호 이렇게 뭐 이렇게 생각해서
NS구인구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외계에서는 비둘기가.
네.
이게 내가 좀 빼야 되겠다. 다음번에 해야 되겠다. 이렇게 했는데 다른 애들은 다 알겠다 했는데 얘는 왜요? 왜긴 왜야? 니 그냥 개인 방송하는 게 좋지 않냐? 좋지 않아? 이러니까 아니요, 저는 합방이 재미있는데 합방이 재밌어요 이래가지고 아, 낮에? 그래 너 튀어와라. 근데 내가 옷이 없어.
NS14드바니님 별풍선 400개 감사합니다.
옷이 없어가지고
네.
새끼치곤 이쁜데?
옷을 쇼핑시키려 그랬어 그냥. 근데 지금
근데 저 남자 옷을 잘 못 보는데. 저도 같이 갈 생각이었어요, 사실.
아니 난 같이 안 가고.
아, 왜요?
같이 어?
왜요?
아, 나는 이거 해야지 방송.
네.
아, 자꾸 이러죠.
<clears throat> 전 같이 가고 싶었죠. 일단 알겠다고 온 다음에 같이 가자. 이렇게 하려고 했죠.
아, 슬기 형님 감사드립니다. 1432개 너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슬기 형님. 같이 가는 거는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게 또 차 근데 차가 존나 막히지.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 아, 근데 가깝잖아요. 어디든지 여기는.
아, 빨리 정해야 돼. 아, 정에 이끌리지 마 그냥. 아, 너 그냥 야방 키고 네가 돌아다니면서 그냥 사와도 되잖아. 그러니까 나 합방이 아니야. 합방이 아니고 그
아, 내 방송을 혼자 켜서 그냥 알아서 해라.
아니 사다 달라 이거 내가 시간이 없어.
아, 뭐 하셔야 돼요?
아니 방송 나 중계로 막 아니 그렇게 할 거야 할 거야.
N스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마음 약해지면 안 돼.
민지 차 있는 여자야 그거 타고 같이 가봐.
예.
NS 싸지빵이님 별풍선 1432개 감사합니다.
아, 너 손 들고 서있어. 존나 서있어 빨리 가서. 씨, 말투 존나 짜증나.
NS 싸지빵이님 별풍선 1432개 감사합니다.
예, 물타기 해버리네 씨발. 앞을 보라고. 아, 이 물타기 만드네. 아, 싸지빵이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싸지빵 형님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1432개랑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내가 가도 7시. 아, 내가 가도 상관 아니야. 문 열었나 한번 물어보고. 아, 문 열었나 한번 봐봐. 근데 문 안 열었을 텐데.
서울은 좀 오래까지 하지 않나요, 원래?
얼마나 걸리지?
ANJFKRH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30분 안에.
오늘 공휴일이라 차 존나 막히긴 해.
그지? 그러니까 왔다 갔다 막 1시간 막 이렇게 걸리니까. 아, 오래 걸릴 것 같으면은 안 하지. 내가 물어보고 올게.
계속 서 있을까요, 이렇게?
댄스 하나 치고 있어.
<clears throat> 러브다이브 가자.
노래 뭐 틀어? 어?
러브다이브. 사장님 좋아하시잖아요, 이 사장님이.
잠깐만. 러브다이브?
네.
야, 얼마나 걸려? 15분.
별로 안 걸리네.
15분? 너무 오래 걸린다.
예?
너무 오래 걸려.
15분이 어떻게 오래 걸리지?
15분? 일단 댄스 하나 치고 있어봐.
네.
응.
고민하고 계세요. 3, 2, 1분.
응. 내가 고민하고 확답 줄게, 알았지?
네.
아, 담배 여기 있지. 아, 담배 거기 있지. 아.
와스! 벗어야지.
네가 참 궁금해.
엔스니비님 별풍선 432개 감사합니다.
오자마자 댄스네?
충분해. 쫓고 쫓는 이런 놀이. 참을 수 없는 이끌림과 호기심. 묘한 너와 나 두고 보면 알겠지. 눈동자 아래로 감추고 있는 거. Yeah, it's so bad, it's good. 난 그 맘을 좀 봐야겠어. Narcissistic, my God, I love it. 서로를 비춘 밤. 아름다운 까만 눈빛 더 빠져 깊이. 숨 참고 last step. 어서 어서 love dive.
Oh perfect sacrifice, yeah. 숨 참고 love dive.
끝인데?
마음은 이렇게 알다가도
안녕하세요. 오, 요런 캠은 이렇게 나오는구나. 저희 집이랑 너무 달라서. <clears throat> 다른 거 하라고요? 음. 톰보이?
NS 너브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빨리 하나 더 쳐 지금 좋아요.
Look at you, 넌 못 감당해 날. You took off hook, 기분은 cold like brew. Look my toe, my exit tattoo.
NS 사주빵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I got to take up now.
2분.
네가 싫다
NS 사야바라바라바라 감사합니다.
정말 쳤나요?
좋아요.
그만 칠까요?
어.
NS 너브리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과연, 과연, 과연!
존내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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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
아, 씨. 일단은 밥도 먹고 해야 되니까. 아, 이 물수 새끼들 다 쳐내, 이 개새끼들.
네.
이게 지금 내가 게스트 하는 게 아니잖아, 얘들아. 게스트 대우를 하지 말라니까, 학생을. 어? 감이 없어. 하지 마, 그거. 그러니까 너가 일단 이렇게 했어. 일단은 너도 천안에서 왔잖아. 근데 막 이따가 디코 점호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위에서 방송을 할 수 있게 세팅을 해줄게.
네.
해줄 테니까 밥을 먹을, 나 옷을 사야 되는데 내가 지금 옷을 못 사.
네.
지금 가는 것도 나 나가고 싫어.
네.
너가 야방 키고 가. 내가 준 게 너 버즈 아, 뭐 에어팟 있지?
네.
그걸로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내가 쇼핑하게 그냥 가. 알았지?
네.
어, 가, 가. 여기 저 있어, 모바일로.
오늘 약간 비서네요, 저.
어, 갔다 와.
야옹 비서 갔다 오겠습니다.
얼마 안 걸리니까 가.
네.
어.
아, 그 마음에 드시는 거를 이제 저한테 말씀해 주실 거예요?
마음에 들고 안 들고 내가 여부를 할게. 내가 전화를 걸게, 너가. 내가 너한테.
네.
알았지?
약간 대리 쇼핑이네요?
어, 그지. 네가 합방 재밌다며.
네.
어, 재밌잖아.
아니, 저는 합방이 같이 하는 건데 왜 저 혼자.
갔다 와서 밥을
네. 다녀오겠습니다.
어.